구글 크롬에서 소파를 검색했습니다. 쇼핑몰과 가구 회사 홈페이지에 들어가 4인용 소파를 클릭한 뒤 웹페이지를 모두 닫았습니다. 그런 뒤 새로 크롬을 열어 22대 국회 관련 뉴스 기사를 검색했습니다. 기사를 클릭하자 아까 봤던 소파 광고가 나옵니다. 그냥 소파가 아니라 이전에 들렀던 가구 브랜드의 4인용 소파였습니다. 클릭하자마자 바로 구매 페이지로 넘어갑니다. 이용자가 필요하다 싶은 걸 딱 맞춰 보여주는 맞춤형 광고입니다. 크롬은 이걸 어떻게 안 걸까요? 주근깨 소녀 엘리. 엘리의 데이터 경매라고 적혀있는 문을 열자 경매가 한창입니다.
Charming Ellie's private data.
가장 먼저 엘리가 열어본 메일함이 낙찰됩니다. 온라인 구매 내역, 위치 정보 같은 아주 사적인 정보들이 경매장에 줄줄이 나옵니다.
Her recent transactions, her browsing history, her late-night texting habit. Sold.
온라인에서 개인정보가 이런 식으로 팔립니다. 엘리가 온라인 이용자라면 경매 진행자는 구글이나 네이버 같은 빅테크 기업, 경매 참가자는 광고주입니다. 빅테크 기업들이 개인정보를 실시간으로 경매에 붙이면 가장 높은 가격을 부른 광고주의 광고가 낙찰돼 이용자에게 노출되는 겁니다. 이게 가능한 건 쿠키 때문입니다. 쿠키란 웹사이트에 접속하면 자동적으로 만들어지는 임시 파일입니다. 과자 먹을 때 생기는 부스러기 같아 쿠키라는 이름이 붙었습니다. 쿠키를 들여다보면 이용자가 무엇을 검색했는지, 웹페이지에 얼마나 머물렀는지, 장바구니에 무엇을 담았는지 다 알 수 있습니다. 플랫폼 기업들이 바로 이런 쿠키를 수집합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이제 좋아요 누르고 누군가의 글에 댓글 달고 화장실에 앉아서도 하지 않습니까? 눈 뜨자마자. 그게 누가 시켜서 하는 게 아니거든요. 근데 어떻게 보면 그게 데이터 활동인 거죠. 근데 사실은 그런 활동들을 플랫폼은 놓치지 않고 있는 것이죠. 그것이 굉장히 중요한 특정인의 선호나 특정 그룹의 어떤 성향이나 이런 것들을 파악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정보가 되기 때문에 사실은 그것이 활동이지만 기업의 입장에서 보자면 아주 중요한 노다지의 어떤 데이터 노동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플랫폼 기업들은 간편결제 시장에도 뛰어들고 있습니다. 경희대학교 구내식당. 무인 단말기 앞에 학생들이 줄 서 있습니다. 메뉴를 고르고 단말기를 보기만 해도 밥값이 결제됩니다. 최근 네이버페이가 출시한 얼굴 인식 결제 서비스입니다.
인식이 굉장히 빠르고 그래서 지갑에서 카드를 꺼내지 않아도 되는 점이 굉장히 편했어요.
아마존은 손바닥 결제를 내놨습니다. 대형 슈퍼마켓 홀푸드 매장 500여 곳에 장비를 설치했습니다.
Enter, identify, or pay with your palm, and up is simple.
개인정보들이 결제 정보와 결합하면 값어치는 더 뜁니다.
Sign in with your Amazon account and create your free profile. Take a photo of your palm or both palms.
광고도 더 비싸게 팔 수 있습니다.
Then
실시간 경매 시스템을 초기부터 도입한 구글의 광고 수익은 어마어마합니다. 지난해 광고로 번 돈은 2,378억 달러, 327조 원 규모로 전체 수익의 77%를 광고가 차지합니다. 메타의 광고 수익은 전체 1,319억 달러, 181조 원 규모로 전체의 97%입니다. 지난해 네이버 매출 9조 6천억 원 가운데 3조 6천억 원, 카카오는 플랫폼 부문 매출 4조 원 가운데 1조 1천억 원이 광고에서 나왔습니다.
특정 고객이 미래에 얼마만큼 쇼핑할 수 있는지 생애 어떤 쇼핑 금액 같은 것도 추정이 가능하거든요. 이게 간편결제 시스템을 장착한 쇼핑 앱이다 라고 하는 면에서 그 소비자로부터의 어떤 소비자 본인보다도 소비자의 취향과 소비 특성을 더 잘 아는 알고리즘이 있다는 게 사실은 좀 섬뜩하게 무서운 면도 있죠.
감시 자본주의. 쇼샤나 주보프 미국 하버드대 교수는 현재의 디지털 사회에 이렇게 이름을 붙였습니다. 우리가 구글을 검색하는 게 아니라 구글이 우리를 검색하는 시대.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해 끊임없이 소비하게 만듭니다. 우리는 빅테크 기업들의 감시에서 자유로울 수 있을까요?
당신이 클릭했으나 깜빡했던 제품들, 당신이 최근에 샀었던 제품들을 자꾸자꾸 띄워오면서 우리가 억누르려고 했던 어떤 재화에 대한 욕구를 계속해서 일깨워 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항상 돈이 부족한 거예요. 그리고 기업은 항상 돈이 더 많아지는 것이고, 그 사이에 데이터가 들어가 있는 거죠.